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예수님의 질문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뜨거운 사랑으로 사람을 지으셨고 또 사람을 기뻐하시고 사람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와 같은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복종하고 살았어야만 했는데 실상은 그렇지 못하고 마귀의 꾀임에 빠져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오히려 배반해버리고 말았었습니다. 그 결과 오늘날 인간의 마음속에는 사랑보다도 미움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인류의 역사는 항상 서로 미워하고 살상하는 전쟁의 역사가 끊이지 않았었습니다. 사랑이 없이는 어떤 종교도 의미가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참 진수는 사랑입니다. 구약에서 가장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또한 하나님조차 그 사람을 사랑으로 삼으신 분이 있습니다. 그는 바로 욥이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하나님은 욥을 사랑하셔서 굉장하게 욥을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욥은 그의 소유는 아들이 일곱이며 딸이 셋이며 양이 칠천이요 약대가 삼천이요 소가 오백 마리요 암나귀가 오백이며 남녀 종이 많았습니다. 목축을 생업으로 하는 그 당시에 이 사람은 굉장한 부자였었습니다. 그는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욥을 두고 이제 하나님과 마귀가 무서운 대결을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진실한 하나님의 사랑과 경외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사탄은 반박하는 장면이 욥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귀와 천사들 앞에서 욥을 자랑했습니다. 왜냐하면 욥의 그 순진하고 진실하고 참되고 조건 없는 사랑에 하나님은 크게 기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 일 장 육 절로 팔 절에 보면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단도 그들 가운데 왔는지라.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땅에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나니라. 이게 하나님께서는 사단 앞에서 하나님의 종 욥을 절절히 칭찬하고 하나님께서 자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욥처럼 하나님께서 천사와 마귀 앞에서 자랑하고 칭찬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욥의 이 진실한 신앙과 사랑과 경건에 대해서 자랑할 때 사탄은 반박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항상 우리를 참수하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하지 마귀가 우리에게 좋은 일은 결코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반박을 했습니다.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
주께서 그와 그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산울로 두르심이 아니니 주께서 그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 소유물로 땅에 늘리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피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여기 사탄이 하는 것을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손을 내밀어 주를 경외하는 자를 복을 주셔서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게 했는데, 여기 사탄이 와서 참수하는 것은 욥을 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욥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순수한 동기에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복을 받기 위해서 나쁜 동기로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하나님을 사랑할 리가 만무하고 오직 조건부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그러므로 한번 손을 펴서 욥을 쳐보면 욥은 당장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믿지 아니할 것이라고 사탄은 그와 같이 참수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제 어찌할 수 없이 천사들 앞에서 욥의 참된 사랑을 증명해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에 보면 이제 두 번째로 제가 말씀하고 드린 대로 욥의 극렬한 시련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는 욥을 처참하게 공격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욥기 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형의 집에서 식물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 사자가 욥에게 와서 고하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한 고로 주인께 고하러 왔나이다. 여러분, 마귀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욥이 진실로 어떠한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조건을 다 제해놓는다 할지라도 욥은 나를 사랑한다고 하니까 마귀는 그렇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욥 보고 말해, 사탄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욥의 재산을 네가 한번 다 빼앗아봐라. 그런다고 해서 욥이 나를 욕하고 나를 떠날 리가 만무하다. 그러자마자 사탄은 내려와서 욥을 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탄은 이방인들의 속에 들어가서 이방인들을 충동해서 욥을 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스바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일제히 욥의 재산을 공격해가지고서 욥의 종들을 죽이고 그리고 재산을 탈취해갑니다. 욥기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그가 아직 말할 때 또 한 사람이 와서 고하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양과 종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한 고로 주인께 고하려 왔나이다. 여러분, 사탄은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욥의 종들은 하늘에, 하나님의 불이 내려온 줄 알았지만 여러분, 사탄도 하늘에서 병, 번개와 벼락을 치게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공중에 권세를 잡고 있기 때문에 공중 권세를 가지고 하늘에서 번개불을 쳐서 모든 양을 다 살아 죽여버리고 종을 살아 죽여버리고 한 사람만 살아와서 보고를 했습니다. 또 욥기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그가 아직 말할 때 또 한 사람이 와서 고하되 갈대아 사람이 새 떼를 지어 갑자기 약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한 고로 주인께 구하러 왔나이다.
성경에는 우리가 혈과 육에 대한 씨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와 이 세상 어두움의 주관자들과 공중의 권세 잡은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하셨습니다. 여기에 갈대아 사람들이 와서 욥의 재산을 빼앗아간 것은 그 갈대아 사람 자체가 한 것보다도 그 배후에 사탄이 들어가서 그를 충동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세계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수많은 일들이 그 배후에 눈에 안 보이는 마귀가 그 사자들과 더불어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는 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시기 전에 우리 보고 그렇게도 간절하게 너희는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고 부탁한가, 그 사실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욥기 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보면 그가 아직 말할 때 또 한 사람이 와서 고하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 맏형의 집에서 식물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더니 거친 들에서 대풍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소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한 고로 주인께 구하러 왔나이다. 자연의 재난도 사탄이 조종할 수가 있습니다. 거친 벌판에서 회오리 바람이 불어와서 집을 내리치매 집이 무너졌습니다. 거기에서 식사하던 자녀들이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들은 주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엄숙히 기억해야 됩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풍성히 얻게 하려 왔노라. 예수님은 좋은 예수님이요, 마귀는 나쁜 마귀입니다. 나쁜 마귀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줄 수 없는 것과 같이 좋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쁜 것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단호하게 말씀을 쥐고 예수 이름으로 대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주장하고 성령이 충만해서 나가면 원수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을 치고 말 것인 것입니다. 이래서 마귀는 철저히 욥의 재산을 다 빼앗아가고 욥의 자손들을 빼앗아갔습니다. 그래서 욥이 하나님께 받은 복을 다 빼앗아감으로 이제 욥이 하나님을 욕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욥의 태도는 어떠합니까? 욥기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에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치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더라. 할렐루야. 저는 욥의 이 신앙에 감탄합니다. 하나님조차도 욥의 신앙에 감탄하고 욥의 사랑을 크게 칭찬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욥을 사랑하고 자랑함으로 이제 제이 라운드의 마귀의 공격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욥기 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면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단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땅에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오히려 자기의 순전을 굳게 지켰나니라. 여기에서 하나님은 이제 아주 당당해지셨습니다. 보아라, 욥이 모든 내가 준 축복을 다 빼앗겼어도 그는 순전함을 지켰다. 그는 절대로 나를 배반하지 않았다. 욥이 나에 대한 신앙은 무조건의 신앙이요 무조건 사랑이지 조건부가 아니다. 그러자 사탄은 또다시 반박하고 나왔습니다. 욥기 이 장 사 절로 오 절에 보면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 욥의 재산만 빼앗아서는 욥이 하나님을 배반 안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허락해서 사탄을 하여금 욥을 치게 해서 그가 온 전신에 병들고 고통을 당하면 반드시 하나님을 배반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극한 상황까지 하나님께서는 욥이 시험당하는 것을 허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제 욥을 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욥기 이 장 육 절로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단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악창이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기와 조각을 가져다 몸을 걸고 있더니, 여기에 보십시오. 욥을 쳐서 악창이 나고 병들게 한 것은 하나님이 한 일이 아닙니다. 사탄이 와서 욥을 치매 욥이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악창이 난 것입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우리를 병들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병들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해서 하나님을 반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귀에게 내어주므로 마귀가 우리를 쳐서 우리가 징계를 받아 병들 때도 있지만은, 그러나 대다수의 병들은 원수 마귀가 와서 우리를 병들게 합니다. 성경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권능을 기름 붓듯 하였으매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쳤다고 말한 것입니다. 마귀가 와서 사람을 눌러서 병들게 함으로 우리가 마귀를 쫓아내면 마귀가 쫓겨나가자 병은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 발달된 의학으로서는 마귀가 가져온 병을 치료하지만은 오늘 우리 기도를 통해서는 병을 가져온 그 당사자인 원수 마귀를 내어 쫓아버리면 병은 자연적으로 몸이 일어나서 고쳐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욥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병든 것은 마귀가 와서 그를 쳐서 그렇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이제 자식과 모든 재물을 다 잃고 온몸이 병들어 고통당할 때 마귀는 그 아내에게 들어가서 이제 크나큰 가정의 불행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욥기 이 장 구 절에 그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순전을 굳게 지키느뇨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극한적인 시험인 것입니다. 이제 사탄이 들어와서 가정적인 분쟁과 파괴까지 가져오는 것입니다. 욥은 이 세상에 가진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육체자 병들고 이제는 마지막 남은 자기 아내조차도 자기에게 대적하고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하면서 떠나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의 태도가 변했습니까? 욥기 이 장 십 절을 보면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어리석은 여자 중 하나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 중에 욥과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은 우리 인류로서 자랑으로 생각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이런 극한 상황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제 셋째로 여기에 보면 마귀는 욥의 세 친구들을 불러내고 이제 친구들을 통해서 최후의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욥을 찾아왔다가 욥의 비참한 환경을 보고 칠 일 칠 야를 말 한마디 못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 친구들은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인데 이 사람들은 칠 일 후에 입을 열어 말하기를 욥의 고통당하는 것은 인과응보란 것입니다. 즉 욥이 말할 수 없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값으로 욥이 오늘날 이러한 시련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로 심판을 받고 채찍을 받고 고통을 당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일반적인 이론이었고 그것이 거짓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욥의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의인도 시련과 환난을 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의인이 당하는 시험과 환난은 의인의 마음속에 신앙의 동기가 참되냐 참되냐 사랑에 대한 시험인 것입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진실한가 아닌가를 시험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당하는 고난이 있는가 하면 진실한 사랑이냐 조건부 사랑이냐, 사랑의 진실성을 알아보기 위한 시험으로서의 고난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의 친구들이 욥을 보고 너는 인과응보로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러한 고통을 당한다고 말할 때 욥은 끝까지 주장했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의인이 시련을 당할 수가 있다. 나는 지은 죄가 없다. 그는 하나님의 징벌을 받을 죄를 범치 아니하였다고 자기 양심에 거리끼는 일을 한 적이 없다고 격렬하게 주장했습니다. 왜 이런 시련을 받는지 그 이유는 자기는 설명할 수 없지만은 천국에 가시는 증금같이 되어서 나올 것이라고 그런 확신을 한 것입니다. 결국 죄와 벌이 아닌 사랑의 진실성에 대한 시험이었다고 그는 주장을 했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도 시험해 보았었습니다. 그 백세난 아들을 모리아산에 들여서 제물로 드리라. 사랑을 시험해 보신 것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랑이 참으로 진실한지 시험해 보는 것입니다. 사탄이 와서 언제나 이 사람은 조건부로 사랑하지 진실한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랑이 진실한지 아닌지를 시험해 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시험을 당할 때 사탄의 올무에 빠지지 말고 진실한 신앙과 사랑을 갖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넷째로 이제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물은 질문을 가지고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을 종결짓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었다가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디베리아 바닷가에 왔었습니다. 제자들은 밤새도록 디베리아 바다에 가서 이제 예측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물을 던지고 고기를 잡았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했었습니다. 새벽 안개가 부음할 때 해변가에서 물었습니다. 얘들아, 무엇 먹을 것이 있느냐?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 오물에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니 고기가 애운 것이 많아서 그물이 찢어질 때 요한이 말했습니다. 주님이시다. 베드로는 갑자기 자기 겉옷을 걸쳐 입고 물속에 뛰어들어가서 헤엄쳐서 나왔습니다. 다른 사람 다 나오니까 예수님이 모닥불을 피워놓고 주님께서 떡과 고기를 장만해 놓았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고기와 떡을 나누어 주어서 먹게 하시고 난 다음에 베드로에게 질문하신 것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사랑이란 말에는 우리 한국에는 한 종류의 말밖에 없지만 헬라어에는 네 가지 종류의 말이 있습니다. 에로스라는 것도 우리 한국어는 사랑으로 번역했는데 이것은 남녀 간의 육정적인 사랑을 에로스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 필레오라는 사랑은 친구들 간에 사랑하는 친구의 사랑을 필레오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 스톨케라는 것은 부모와 자식 간에 사랑하는 사랑을 스톨케라고 말합니다. 아가페라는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인데 이것은 무조건적인 사랑을 아가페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제자들을 다 불러 모신 그 앞에서 베드로를 바라고 말했습니다. 베드로야, 이 모든 사람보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말은 네가 나를 아가페 사랑을 하냐고 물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하기 전에 말하기를 나는 예수님과 함께 체포도 당하고 감옥에도 가고 죽는 데까지라도 같이 가겠나이다. 나는 희생적인 사랑, 아가페 사랑을 하겠습니다 하고 자랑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힐 때 버리고 도망쳤고 안나스와 가야바 뜰에서 심판당할 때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기 때문에 그는 아가페 사랑을 하겠다는 말만 하고 실제로는 조건부 사랑이었고 자기가 불리할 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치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그를 만나서 묻습니다. 베드로야, 너가 정말 나를 아가페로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고개를 푹 숙이고 말했습니다. 주님이시여, 제가 주님을 사랑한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때는 베드로가 아가페란 말을 안 쓰고 필레오란 말을 썼습니다. 주님이여, 내가 친구로서 주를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나이다. 친구의 사랑이라는 것은 사태 예의치 못하면 버릴 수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친구의 사랑이 목숨을 바치고 사랑하나요? 사태가 좋을 때 사랑하지만은 사태 예의치 못하면 친구의 사랑은 배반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베드로는 정직합니다. 나는 이제 아가페 사랑은 한다고 하고 난 다음 못했으니까 이제는 당신을 친구로서 사랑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래, 그러면 내 양을 치라. 두 번째 주님이 또 묻습니다. 베드로야, 너가 나를 아가페 희생적으로 무조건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다시 말했습니다. 주여, 내가 주님을 필레오 친구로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그러면 내 양을 치라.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자세히 바라보고 하셨습니다. 베드로야, 너 정말 나를 친구로 사랑하느냐? 이 말이 베드로의 마음에 결정적인 충격을 주었습니다. 전에는 희생적인 사랑한다고 또 배반했는데 이제 또 친구로 사랑한다고 두 번이나 말했더니만 세 번째는 주님께서 그러면 너가 정말 나를 친구로 사랑하냐고 묻는데 이것도 배반할 것 아니겠는가? 주님이 뭘 알고서 또는 묻는 건가 모르겠다. 내 친구로 사랑한다 이런 걸 한 다음에 이제는 친구 사랑도 못하고 배반할 놈이 안 되겠는가? 완전히 자신을 잃어버렸습니다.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주여, 나는 모르겠습니다. 주께서 아시나이다. 좌우간 시방은 주님을 내가 친구로 사랑한 것은 주께서 아시지만은 나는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알았다. 너는 일어나서 나를 따르라. 타락한 인간의 사랑이란 불확실하고 불안하고 이기주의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마귀는 조건부 사랑 이외에는 사랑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가페 사랑으로 온 세상 사람을 사랑했고 이미 온 세상 사람을 다 용서해 놓으셨습니다. 이제 그 용서와 사랑을 받아들이느냐 안 받아들이냐는 것은 우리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 안 한 것 아닙니다. 이미 사랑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이미 용서해 놓으시니 이 여러분은 용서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는 여러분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베드로처럼 아가페 사랑에 실패할 수 있지만 그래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아가페 사랑을 가질 수 있다는 하나님의 신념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욥은 아가페 사랑을 증명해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아가페 사랑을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아가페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는 일어나 나를 따르라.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때 아가페 사랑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가페 사랑이 없는 모든 사랑은 조건부 사랑이요, 마귀적 사랑이요, 육체적 사랑이요, 타락한 사랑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아가페 참사랑, 무조건의 이 사랑, 이 사랑을 받아들이고 우리는 예수를 따라가면서 아가페 사랑으로 사는 우리들이 되도록 밤낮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마귀는 무조건 사랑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무조건 사랑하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사람이 하나님을 무조건 사랑한다는 것도 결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사탄은 우리에게 조건부 인생을 살도록 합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조차도 조건이 없이는 사랑하지 않는다고 마귀는 믿고 있지만은 욥은 무조건하고 하나님을 사랑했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도 무조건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수 안에서 우리를 무조건하고 사랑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그러므로 우리 이 땅을 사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따라가며 이 아가페 사랑으로 충만 충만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